또 맨날 신발끈 풀리고 다닐래? 아휴, 줘봐. 신발끈 풀리면은 누가 너 생각하고 있는 거래. 그런 말이 있더라고. 나 말고 또 누가 너 생각하나? 난 여기 올 때 딴 생각하면서 왔는데. <laughs> 어, 너 생각 안 하면서 왔어. 아야, 움직이면 신발끈 또 풀리잖아. 가만히 있어. 묶어줄게. 싫어? 요즘 말도 잘 안 듣고 처음하고 완전 달라졌어. 처음에 기억나? 너 엄청 부끄럼 타면서 내 얼굴도 못 쳐다봤는데 지금은 요렇게 말도 안 듣고 너 내 눈도 똑바로 못 쳐다봤잖아. 지금은 잘 볼 수 있어? 지금도 살짝 못 보는 것 같긴 한데 봐봐, 또 피하잖아. 왜 이렇게 부끄러워할까? 어? 우리 만난 지가 하루 이틀 된 것도 아닌데 아직도 나 보면은 심장이 쿵쾅쿵쾅거려? 아직도 설레? <laughs> 아, 왜 때려? 기면 기고 아니면 아닌 거지. 아, 정말. 부끄럼 탈 거는 다 타면서 때릴 건 다 때려요. 내가 이렇게 장난칠 때 너 반응이 귀여우니까 계속하고싶잖아.
이런 거를 타격감이 좋다고 해. 왜? 하지 마? 안 했으면 좋겠어? 이게 요즘 내 낙인데. 어, 너 괴롭히는 거. 아니지, 아니지. 이거 말고 하나 더 있긴 해. 그것도 장난인데 야한 장난. <laughs> 아, 야한 농담할 때 너 얼굴 빨개지는 게 그게 제일 재밌지. 1등으로 재밌고, 두 번째가 그냥 장난칠 때. 그니까 누가 그렇게 귀여우래. 장난치고 싶게.